아기 자세에서 깊은 호흡과 함께 준비합니다. 무릎이 아프지 않게 푹신한 패드를 깔고 조금씩 무릎 사이를 넓혀봅니다. 골반이 서서히 열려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 지점에서 정지하고 힙을 뒤로 아래로 살짝씩 밀어보세요. 이제 척추를 천천히 움직입니다. 소고양이 자세에서 허리와 골반 부분만 움직여서 척추와 골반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올바른 자세를 통해서 허리 통증 예방과 자세 교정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자신이 현재 할 수 있는 만큼만 합니다. 다섯 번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고난이도 스트레치 동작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게 현재의 나에게 맞는 만큼씩 연습이 필요하고 성실하게 수행하는 과정에서 골반을 둘러싼 근육의 이완과 수축하는 능력이 점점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골반을 서서히 닫아줍니다. 완전히 이완되었던 골반을 점차적으로 모아서 정렬하고 호흡을 통해서 안정화시켜주세요. 균형 잡힌 골반이 척추 라인을 바르게 해줍니다.